안녕하십니까. 우향우의 창립자 차용범 대표입니다. 제가 맨 처음 곰탕 공장을 설립하고 예기치 않게 공장 주변 주민들의 반대로 힘들었던 어느 날, 어머니를 뵈면 위안이 될까 하여 어머니 댁에 갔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제 얼굴을 보시더니 별 말씀 없이 뜨끈한 설렁탕과 밥을 차려주셨습니다. 설렁탕을 한 숟갈 뜨는 순간 가슴 속에서 울컥 치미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언지 딱히 표현할 길은 없었지만 마치 어머니께서 등을 쓰다듬어 주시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지금 먹는 이 음식처럼 지친 몸과 마음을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자라고 말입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 저는 무조건 맛있는 곰탕이 최고라고 생각했지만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곰탕에는 가족을 사랑하는 어머니의 마음처럼 만드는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어야 했습니다. 세상엔 맛있는 음식이 참 많지만 가슴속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따스함이 담긴 음식은 많지 않습니다. 유명 맛집 인기 메뉴와 생일에 어머니께서 끓여주신 미역국의 차이처럼 말입니다. 그 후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곰탕을 만들겠다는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곰탕은 변치 않는 정성과 철저한 위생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도 깨달았지요. 처음 무첨가, 무방부제, 무색소 세 가지 원칙으로 제품을 출시했을 때 온갖 합성 조미료에 길들여진 소비자의 입맛을 사로잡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 신념을 지키며 건강한 곰탕을 만들고자 15년간 노력해왔습니다. 결국 먹거리에 깐깐한 주부님들께서 먼저 저희의 진가를 알아주셨고 현재 전국 유기농 매장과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사랑받는 곰탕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께서 우향우 곰탕을 드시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찾았으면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현재에 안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두 가지를 약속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맨 처음 그 마음 그대로 변함없이 정성을 다해 만들겠습니다. 우향우 공장을 처음 세웠을 때 그 고집대로 좋은 음식만을 만들겠습니다.
둘째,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로 항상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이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고 더 좋은 품질과 맛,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노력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냥 음식이 아닌 다친 마음까지 치유하는 힐링푸드 우향우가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